게임 안 떠 진짜로.
오, 나쁘지 않은데?
게임은 존나게 뜨네.
가라.
베인이 개트롤라서 지네.
광부, 광부야 무슨? 아?
아, 똑같은 거. 뭘로 할래요?
어, 캐릭. 이거는 커스텀 스킨 못 쓰나요, 님들?
못 써요.
이게 원래 내 캐릭이었는데 마크에서 뉴띵마을 처음 할 때 이거였는데. 이거 어때요 이거? 존나 세 보이는데?
난이도 뭘로 하지? 기본?
강해 보이는 걸로? 수염 아저씨?
빡빡이에 수염 있는 거.
아니 원래 할아버지가 제일 강함 강한 거 따지면.
이게 약간 바바리안 느낌 나긴 해. 이거나 이거. 이건 근데 좀 약해 보여 이 아저씨는. 이거 빛나는 거 봐. 대머리 이거 디테일 뭐야 이거. 이것도 좀 세 보인다. 와 이거 존나 세 보인다. 그죠? 오, 어, 너무 좋아. 나 이런 느낌 너무 좋아해 진짜. 나 화살 박혔다 몸에.
롤 방금 봐도 다섯 게임인데.
미라짐이랑 싸울 때 생각나네. 몸에 화살 박히니까. 나 왜 땀 흘려요 캐릭이?
부르니까.
아, 굴러서 힘들구나.
그거 그, 그거 더워서요.
<laughs> 유물을 주었습니다.
사장님 조용히 나 호사비 치고 있는데? <laughs> 아, 그 사람 심심하면 심심하다 말해.
유물을 세 개 쓸 수 있구나.
어, 닉네임의 난이도 뭘로 할래요?
이게 보니까 던전에 별로 없어 보여요. 이렇게 된 거 그냥 제일 어려움 해버린 다음에 겁나 어렵게 깹시다. 예.
가요 가요 가 고고. 이게 어려운 게 아마 경험치도 더 주지 않을라나?
오케이.
그리고 우리 네 명인데 네 명.
예. 게이머인데 쫄려서 쉬운 거 한다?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크리퍼스? 그지. 가연님이 좀 아시네 게이머라.
바로 별. 음, 맞아, 맞아.
일 등 나 일빠.
다들 왜 일본 안 써요? 일본 좀 써. 크리퍼다 creeper. Creeper creeper.
일본어?
오른데 creeper.
아! 뭐야! 존나 세다.
아, 왜 가서 뒤져?
뭐해?
아, 이게 팀 생명이 정해져 있구나. 오.
어우, 풀었어.
오. 아!
어우!
아, 진짜 폭탄 뭐야?
야! 티엔티 뭐야, 이거 누구야? 아, 나 진짜 싫어요.
티엔티 누구, 누구야, 누가 했어, 이거?
학살 해보 살려.
가네님이죠, 이거?
사람? 저 아니에요.
어떻게
티시 없었어.
내가 했다고?
학살 살려 학살 살려.
아!
오, 나, 나였나?
아, 진짜.
제 갑시다, 님들.
뭐야?
다음 던전 갑시다.
진짜 뭐야? 다음 현장이 근데 여러 개 있는데요.
<laughs>
지금 네 개가 더 뚫렸거든요?
질척한 늪지 갑시다.
어.
아니다, 우리 아까 삼이었나?
어.
그럼 삼으로 가죠, 또?
님들 쫄림? 쫄림?
삼할까요?
쫄림? 쫄림? 쫄림?
삼으로 합시다.
아니요?
아, 근데 오는 개봐야 이게 권장 능력인데 우리
그냥
아! 쫄?
지금 우리 팀의 힘이
쫄?
오? 야, 오, 에바야.
육이래.
쫄? 쫄?
에바야, 에바.
아니, 쫄이 아니라 여기서 지금 게임 만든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이거 다 개망치네.
오, 에바야.
게임 만든 사람들의 의도를 왜 안 읽어?
개망치네 진짜. 삼도 깼어 오도 깼어 진짜.
아, 존나 답답하네 진짜.
아, 이제 컨트롤 씨발 다 차단할 테니까.
이거 창 뭔데? 옆은 창 들고 있네.
어디스? 응, 나 자르마님.
나 이거에 피읍 있어, 피읍.
둘, 둘 다 창, 창, 창제비네, 창제비.
오, 피읍이요?
<laughs> 창제비 두 명이네.
이거 효과 보다 있어가지고 능력, 능...
응? 아, 벤치 별론데? 크리.
나 딜이 너무 약해. <laughs> 상자 있는데 여기 어떻게 가?
내가 다 죽여버릴게.
여기 어떻게 가요 여기?
아, 이제 소름 잘 보세요. 제가 갔다 올게요.
누구, 누구 떨어졌는데?
아, 떨어졌어.
<laughs> 누구 늪에, 늪에 빠졌는데?
아니요, 저, 저 왔는데요? 저 여기 있는데요?
<laughs>
야, 나도, 나 희귀가 다야, 그나마.
간다, 상자깡!
아, 단검, 단검 좋은 건가?
상자깡 간다! 곡괭이 뭐야?
나 상자간 개망했어요.
싸, 나 갑옷 떴어.
아, 부럽다.
돈을 좀 아끼자, 이제. 레벨에 맞춰.
와, 뭐야. 비기 피해 증가 오라 이십 퍼센트인데?
나는 씨발 일반밖에 안 떠. 아, 나 다 질렀는데 일반밖에 안 떠요.
난 나는 지금 방어구가 좋아 지금.
나 돈 다 썼어요.
나, 어, 너 똑같은 야.
아,
또 있어.
아, 뭐야.
너무하다 진짜 이거.
어, 뭐 형도 그거 떴네?
밖에 안 떴어.
곡괭이도 씨발 철, 철곡괭이야, 철곡괭이.
야, 색깔이, 색깔이 주황색이야.
아, 이거 전투 모션도 존나 간지 없어. 이것 봐.
어?
이지랄해.
소로님 그거로 다이아 캐러 가면 됐듯.
전투 모션 봐.
아,
뭐야, 이
무슨 뭐 벼농사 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여기 뭐 있음? 여기 가볼래 한번.
레알 마크다.
아니 씨,
레알 마크네.
와, 여기 없다.
님들 여기 못 나왔는데?
여기, 여기 마크인데?
아,
어디? 아이고!
봐봐 봐봐 우리 또 또.
<laughs>
들고 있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어이, 같은!
왜 님들을 맞아도 안 죽어요? 난 씨발 한 대 맞으면, 한 대 맞으면, 오, 씨.
뭐 몸에 뽀 때려.
나 한 대 맞으면 이런데 나는?
아, 나, 나 피읍 있어. 나 피읍 있어요.
피, 오, 피업 방금 계절 받았다.
아, 미치겠네. 아, 나 왜 곡괭이만 떠 진짜로.
오, 나쁘지 않은데?
곡괭이만 존나게 뜨네.
바람.
아.
에이미 개트롤라서 지네.
광부, 광부야 무슨? 아?
아, 똑같은 거.
오, 쉣. 너무 재밌어.
님들
네?
뭐 스케줄 있어요? 나 이거 유일템 띄우고 싶은데.
바꾸고 싶어. 아니.
아니, 뭐,
그
아, 미쳤나봐, 이 사람.
사람 뭐 그러는 겁니까?
네?